소액대출은 비교적 쉽게 빌릴 수 있는 간편대출이라는 인식이 강하지만 사실 알고 보면 금액이 작다고 해서 승인이 쉬운 게 아니라 금리가 매우 비싸기 때문입니다. 이때 대안 신용지표를 활용하는 통신소액대출을 활용해야 이자 부담을 포함한 신용하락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만약 삼백만 원 정도의 여유자금이 필요하다면 오늘 알려드릴 통신소액대출을 먼저 확인해보세요. 자세한 조건과 신청 방법은 고정 댓글에 정리해두었습니다. 소액대출을 처음 찾아볼 때 인터넷 은행이 가장 빠르고 유리한 선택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카카오뱅크, 토스뱅크, 케이뱅크 등의 소액대출 상품은 마이너스 통장 방식으로 운영되며 최대 한도는 삼백만 원입니다. 다만 마이너스 통장은 한도를 기준으로 채무가 책정되기 때문에 내 빚은 이미 삼백만 원으로 인식되기도 하며 대부분 무서류로 진행된다고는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무서류는 종이 서류 제출이 없을 뿐 심사가 아예 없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픈뱅킹 시스템의 디지털 정보를 활용하여 심사를 진행하고 신용점수 또한 여전히 엄격하게 평가됩니다. 완전 무직 상태라면 신청조차 어렵다는 뜻이죠. 이때 통신등급을 활용한 통신소액대출이 가장 빠르고 유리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그걸 정식 등록된 매입처에 되파는 과정으로 당일 최소 오만 원에서 최대 삼백만 원의 비상금을 대출 없이 마련할 수 있는 한도 교환 방식입니다. 대출이 아니다 보니 심사 과정이 존재하지 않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온라인으로 교환이 가능해서 은행보다 훨씬 빠르고 부담이 적습니다. 요즘처럼 대출 규제가 강화되고 금리가 오르는 시기엔 굳이 빚을 늘리지 않아도 지금 가진 한도만으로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현재 가능한 한도와 수수료를 바로 확인해 보시고 본인 상황에 맞는 가장 빠른 현금화 방법을 안내받아보세요. 급할수록 더 안전하게, 대출보다 현명하게 오늘의 문제를 빠르게 해결해 보세요.